네. 선고 받았습니다. 몇 박스인지는 모르겠네. 그냥 영수증 사인을 이제 할게요. 안 돼. 후원자들한테 보낼 송장을 뽑았습니다. 오늘 제가 직접 다 포장을 할 거예요. 책은 여기 보이시는 게 <laughs> 전부 다 제 책이거든요. 여기 밑에 더 쌓여 있어요. 더 쌓여 있는데 첨부가 굉장히 많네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지금 그 문고들이 입점 중이거든요. 교보문고랑 뭐 영풍문고, 서울 그 반디앤루이스, 그 다음에 뭐 예스24 인터파크, 그 다음에 알라딘까지 계속 입점 시도 중인데, 알라딘이랑 인터파크는 지금 입점이 확정이 됐고요. 뭐 어차피 온라인 서점이니까 그냥 서류만 내면 되는데, 예스24랑 다른 데는 지금 배본사를 꼭 해야 된대요. 그러니까 교보문고는 배본사를 꼭 해야 된다 하고, 다른 데는 배본사가 있어야지 좀 원활하다 하는데, 지금 <laughs> 제가 직접 원래 할 생각으로 다 제 사무실 입고를 시켰는데 아무래도 배본사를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은 처음에는 일단은 온라인 쪽으로 먼저 입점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판매를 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 깔 수 있도록 배본사를 알아보고, 또 비용을 들여서 배본사 이동을 시켜야겠죠. 자, 포장하겠습니다. 포장은 원래 제가 이제 제 판매할 때 이렇게 조그만 걸로 됐거든요. 작은 걸로. 근데 이것보다 더 큰 거, 더 큰 사이즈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이게 더 컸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권 딱 들어갔는데 아예 더 커서 두 권 이상 주문하시는 분들은 두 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. 일단 넣을게요. 제 책 이름이 뭐였죠? 네. 퇴사 월급이라는 마약을 끊었다 입니다.